이제 가면 되겠죠? 별거 없었네요. 너 그래? 어떻게 보정하죠? 구. 어, 시간 제한. 방금 그 뭔가 빨간색에 보라색 비슷한 거를 해야 되는데 색상 보정을 어떻게 하는 거죠? 보정. 아, 쉣! 연보라색. 연보라색을 찾아볼까요? 파랑색, 빨강색. 어, 뭐야! 자, 하늘색인가 파랑색인가 뭐 여튼 저기 있네요, 색이. 가봅시다. 괴물한테 걸리면 안 되나봐요. 나이스. 이제 어떤, 어떤 색? 빨간색. 빨파. 아, 외워야 돼? 빨파? 기억력 테스트까지. 야, 근데 괴물이 언제 쫓아오는지 모르겠어요. 빨. 그리고 파. 어딨어? 안 보면은? 아, 안 보면 쫓아와? 이럴수가. 귀신 있긴 하네요. 맞췄지? 이제 어디를 봐야 돼? 빨. 빨보? 빨보빨. 발음이 약간 이상한데. 빨간색, 보라색, 빨간색, 빨보빨. 갑시다. 어, 뭐야, 안 쫓아오는데? 빨. 아, 쫓아오는구나. 얌마. 네가 그렇게 한다고 내가 퍼즐을 못 풀 것 같아? 보라색이 어딨죠? 여기 있죠? 보라색. 안 쫓아오지? 보? 어, 넌 누구야? 새로운 녀석이다. 이제 빨간색. 설마 나보다 빠른가요? 빨간색이? 안 쫓아오지? 여기 있다. 나보다 느리면은 전혀 무섭지 않다. 풀었다. 여기서 뭔가 볼까요? 보, 보녹, 보녹보, 보녹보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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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녹보, 오, 보, 녹, 보파, 보녹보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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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녹보파. 녹색이 어딨죠? 녹색을 찾아볼까? 보녹보파. 녹색. 녹색이 어딨는지 찾아야 돼.
이게 나가는 거잖아. 보녹, 포파. 녹색 어딨어? 어, 큰일났네? 녹색을 본 적이 없는데? 여기 아니고요. 얘들 쫓아오죠. 보녹, 포파. 녹색 어딨어? 녹색이 어딨죠? 아, 있구나. 보, 녹, 그 다음 보라색. 너희들 쫓아오려고 하지? 근데 어쩌냐, 내가 더 빠른데. 보녹, 포파. 어, 잠깐. 시간이. 파랑색 되나? 구, 팔, 칠, 육. 안돼! 됐지? 어디야 이제? 오예! 컴플리트! 자, 이제 퍼즐 어떤 퍼즐이야? 디오티티가 괜찮다고 생각할 때만 움직이세요. 일단 모르겠어. 주어. 삼. 자, 삼이래요. 삼. 삼이 어딨죠? 뭐야? 아! 이 어디야? 일. 갑시다. 이 맞죠? 잘했지? 삼. 아! 뭐야! 삼 번. 갑시다. 아직 괜찮아. 안돼. 가자. 됐죠? 일 번. 조심. 안돼. 지금. 안돼. 됐다. 아, 이렇게. 다시 삼 번. 얘가 완전 똥결련인데요? 조심. 어, 쫓아온다. 됐지? 사 번. 됐나요? 주어. 이 번. 이 번 맞지? 어, 지금 안 돼. 저기 이 번. 지금. 조심. 지금. 됐지? 일 번. 언제 끝나냐? 오, 컴플리트. 얘는 뭐지? 너 프레디 피자 가게 느낌인데?
넣으면 돼? 안 넣어져. 어! 여기. 오. 괴물 사라지면은 <clears throat> 이거를 충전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디죠? 시간 잘 간다. 여기? 아니! 저기 불로 확인하는 전략을 사용해보죠. 여기 짚고 불 두 개를 시야 안에 넣고 그 다음에 여기 소리 안 들리면 바로 뒤쪽으로 달려가는 그 전략. 보면은 나올 거예요. 불이 여기다. 됐다. 그리고 괴물 사라지면은 줍고 충전하고 그 다음에 어딥니까? 불 두 개 시야 안에 두고 어디야? 나올 텐데? 어... 조용하네요. 조용하면은 반사신경 여기다. 어! 갔니? 갔으면은 됐고 또 충전. 어! 죽고 이 정도면 됐- 됐어요. 그리고 어디야? 저기는 좀 고생이네. 모니터가 안 보여가지고. 어딥니까? 조용하네요. 그다 여기다. 넷, 다섯. 갔니? 갔으면은 줍고 충전. 음, 충전하면 다시 건전지 풀 충전. 나이스. 좋아요. 시야를 불빛 여기다. 네, 뭐야? 아니, 사람을 낚어? 야, 사람을 이렇게 낚기 있기 없기에. 어두워. 어떡해. 뭐야? 아, 잘했구나. 아, 엔딩.